네, 안녕하세요. 보호대 뭘 사야 돼입니다. 지금까지 보호대 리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했는데 제가 여태까지 안 했던 보호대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어깨 보호대 리뷰입니다. 그래서 올해 들어서 다양한 보호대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봤고요. 해외에 있는 보호대들도 찾아보고 정말 괜찮은 보호대가 없을까라고 여기저기 찾아보던 중에 저희가 잘 알고 있는 medi에서 새로운 이제 어깨 보호대가 나왔어요. medi 숄더 액션이라는 보호대가 나왔습니다. 숄더 액션이라는 이름은 일단 어깨 가동, 어깨 움직임을 가능하게 한다는 얘기고 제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춘 보호대인데요. 좀 의료기기 보호대다 보니까 별다른 데코레이션이 전혀 없어요. 뭐 여기 사이즈표랑 이런 건 전혀 없고 이 안에 있긴 한데요. 이제 제품이 하나 있고 열어보면 설명서가 있습니다. 굉장히 색다른 스타일의 보호대이기 때문에 이 설명서가 필요하고, 이 설명서들을 좀 잘 보면 이 제품 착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스트랩 세트 사이즈 미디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보호대는 가슴 둘레가 97에서 107cm 정도 됐었을 경우에는 라지 사이즈를 쓰게 돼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라지 사이즈가 맞는데 한번 미디움 사이즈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뭐 어깨가 좀 넓으시고 이쪽도 굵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무조건 하시는 게 좋고, 웬만하면 정 사이즈로 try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부속품으로 스트랩이 두 개가 더 있는데 길이가 좀 달라요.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고. 그래서 이 스트랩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고정을 할 수 있다. 이거는 가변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보호대 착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팔 부분이 이렇게 있고 이제 가슴 둘레를 대게 돼 있죠. 그래서 이 반대쪽 겨드랑이에 뭔가가 계속 있었던 어깨 보호대들 라인업에서 이제 가슴 부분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당겨 올라오는 그런 단점들이 많이 없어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에 이렇게 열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에 이중 스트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사용법은 여기 스트랩 밴드가 있는데 이게 독특한 부분이거든요. 이 아래에 있는 스트랩을 먼저 해체를 해줍니다. 보시면 이 안에 스폰지 같이 쿠션 부분이 있어요. 쿠션도 있고, 그리고 만져보시면 미끄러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non-slip 쿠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제품 안에 보면 어깨 부분에도 non-slip 쿠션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안 미끄러지기 때문에 어깨 쪽이라든지 팔뚝 쪽에 고정이 잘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처음에 이렇게 부착되어 있던 제품을 이렇게 띄워주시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있는 이제 팔뚝 둘레에 따라서 조절하는 이 스트랩을 제거하고 팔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 부착이 되는 스트랩 라인이 있는데요. 이 라인에 따라서 팔 사이드에 이렇게 오게끔 해주고요. 그리고 이 패드가 어깨에 오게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 상태가 됐죠? 그러면 얘를 살짝 띄어서 여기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조이지 않게 그냥 고정만 될 수 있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만 붙여주시고, 자, 여기 이제 이 부분이 있죠? 이 부분을 뒤로 돌립니다. 돌리고 여기 부분 앞에를 잡아요. 한 방에 당겨서 붙여줍니다. 여기가 부착 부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좀 넓어요. 그래서 어깨 사이즈에 따라서 또 다르긴 하겠지만 가슴 둘레 한 10cm 정도 차이에 따라서 이 사이즈가 결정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스트랩이 있죠. 이 스트랩을 띄어서, 자, 보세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이쪽 팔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러니까 이 보호대는 어깨 가동을 이렇게 안 벌어지게끔 해주는 그런 보호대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원하는 정도로 이제 부착해주면 되고요. 아, 나 팔을 좀 많이 움직여야 되겠다, 이렇게 많이 움직여야 되겠다 싶으면 뒤쪽에다 붙이시면 됩니다. 대신에 확 가진 않아요. 여기가 최고입니다. 맥시멈. 그래서 이 가동 범위를 스스로 조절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부분은 잘 잡아주는데 뒤로 빠지는 부분은 전혀 잡아주지 않죠. 그래서 이 스트랩이 좀 필요합니다. 여기 붙이고 이쪽에다 붙여주면 나가나요? 안 나가죠. 강도가 좀 약한데 나 하나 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어깨가 앞, 뒤로 나가지가 않아요. 자, 이 힘을 억지로 주지 않아도 운동하면서도 업무 중에서도 어깨의 가동을 제한하면서 회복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어깨 보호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 보호대는 습관성 탈구가 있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이쪽 뒤에 붙여가지고 안 빠지게끔 이렇게 스트랩을 계속 조정하면서 부착해서 고정을 할게 만들 수가 있고요. 어깨가 아파서 어깨를 덜 써야 되는 경우에도 가능하지만 이 상태에서 요거를 가장 뒤쪽에 붙였을 때 스윙, 슈팅, 그리고 물건을 짚고 들고 하는 데 있어서 모든 동작이 가능한 그런 어깨 보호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다양한 보호대들을 다 알아봤죠. 각자의 특징을 이렇게 설명해주는 리뷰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medi 숄더 액션이 그 중에서도 높은 가격이죠. 16만 5천 원이라는 가격인데 가격 대비 기능성이 가장 다양하고 운동과 일상 그리고 재활에서 모두 쓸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만족스럽고요. 앞으로도 좋은 어깨 보호대가 나오게 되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호대 뭘 사야 되었습니다.